도지사직을 사퇴를 안 하는 게 맞죠. 그런데 워낙 이제 이 공직에 가해지는 여러 가지 제약이 많기 때문에 활발하게 대통령 선거 운동을 하려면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뛰어야 되는데, 이 현행의 법률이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직을 가지고도 예비후보 등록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도지사는 사퇴를 하지 않으면 예비후보 등록을 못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못된 법이지만 이게 현행의 법이기 때문에 사퇴를 해야 안 되겠느냐, 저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럼 언제 사퇴할 거냐부터 시작해서 왜 뽑아줬는데 사퇴를 하느냐, 소송을 하겠다, 도민에 대한 배신이다, 뭐 여러 가지 반론이 또 많이 나옵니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 딜레마예요. 이렇게 가면 이런다고 안 된다고 그러고 저렇게 하면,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미국의 어떤 주지사도 대통령 나온다고 사퇴한 사람이 없습니다. 미국의 어떤 상원 의원보다도 불리하지 않게 경쟁을 합니다. 미국의 senator나 governor나 법률적 선거법상 아무 제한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국회의원은 자기들이 국회의원직을 가지고도 예비후보 등록을 해서 또 별도 모금도 하고 사무실도 국회의원 사무실 또 꾸리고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놓고, 우리 행정직에 대해서는, 도지사에 대해서는 못하게 사표 내고 해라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죠. 이것은 정치 선진화를 위해서도 법을 고쳐야 된다고 저는. 그래서 저는 필요하면 헌법 재판을 청구할 준비를 지금 법률 검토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현행 법률은 법률이기 때문에 그 자체를 또 존중해야 됩니다. 그게 공직자의 기본 아닙니까? 법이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합법적인 테두리 내에 대선 운동을 하려니까 할 수 있는 게 아주 제한이 돼요. 시비가 또 많아요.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욕심을 가지고 한 손에는 도지사직, 한 손에는 대통령 후보 이렇게 할 생각은 없어요. 어떤 사적 욕심으로. 그러나 대한민국의 정치 선진화와 도민들께서 저를 뽑아준 많은 분들하고 상의를 해보니까 당신이 경선 때까지의 경선에서 당선돼가지고 새누리당의 공식적인 대통령 후보로 뽑힌다면 그때는 뭐 사퇴하는 거에 대해서 크게 뭐 반론이 있겠느냐. 그러나 지금은 그 자체가 아주 불확실하고 가능성이 자기들이 볼 때는 아주 적다고 보는데 왜 사표를 내고 도정의 공백을 가져오냐는 굉장히 큰 반론에 제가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뭐 일부 시민단체는 뭐 소송을, 그 보궐선거 소송을 제기하는데 뭐 수백억인데 저는 사실 아시다시피 재산이 5억도 안 되는 사람인데 뭐 100배씩의 이런 벌금을 소송을 물어줄 실질적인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뭐 소송에 내가 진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laughs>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제 판단에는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법률적인 검토와 신중한 검토를 더 해야 되겠다. 그럼 뭘 또 그렇게 자꾸 검토만 하냐? 바로 우리 대한민국 정치를 선진화시키고 한 단계 높이고 그 지평을 넓혀 나가기 위해서는 많은 고심과 또 모색, 또는 때로는 심한 비난을 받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든 선거법이나 법이 국회의원 자기 중심으로 되어 있어요. 국회의원들이 이런 법을 만든 것은 저도 국회의원 할 때 이 법을 같이 제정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국회의원들은 자기 도전자에 대해서는 가능하면 기회를 주지 않고 시장, 군수, 도지사 이런 사람들은 기회를 적게 주고 자기들은 아주 자유롭게 하는 여러 가지 법이 많은데 그 대표적인 악법이 이 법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뭐 명분은 여러 가지 있어요. 뭐 같은 급은 어떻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 다 하나의 명분이고 내용상으로는 법을 만드는 입법권자인 국회의원들의 기득권을 배타적으로 보존하기 위한 대표적인 정치 악법이 이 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법을 뭐 제가 안 지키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은 또 지켜야 됩니다. 악법도 법이기 때문에. 경선의 시점에서 경선에 이기면은 대통령 후보로 공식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경선, 내가 대통령 후보로 출마만 선언했지, 공식 경선의 후보가 되면은 그때는 사퇴하더라도 별 반발이 없을 거로 봅니다. 도민들이나 여러 문제에서. 그런데 전당대회에서 경선 시점까지 여러 가지를 그 사퇴 시점의 계기가 그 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완전 국민 경선제는 두 가지 이유로 반대하고 있는데, 첫째는 이미 박근혜 대세인데 뭐 또 경선에서 흠집만 내서 본선 경쟁력을 떨어뜨리냐 하는 대세론 때문에 반대. 두 번째, 이미 지난 5년 전에 이명박 대통령과 대통령 후보와 박근혜 대통령 후보 두 후보가 다툴 때 그때도 2, 3, 3, 2라는 그 규정대로 했는데 박근혜 대표가 자기 유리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이미 그 전에 국민과 약속한 것인데 왜 바꾸려고 하느냐. 당신들 유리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 두 가지 반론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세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대세론도 아니고, 왜냐하면 총선에서는 새누리당이 박근혜 대표의 노력과 국민들의 여러 가지 나라에 대한 걱정 때문에 과반수를 획득했습니다. 그러나 그 득표수와 앞으로 대선에서 투표율을 고려한다면 새누리당이 진다는 그런 득표율을 분석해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총선은 이겼지만 대선을 이 득표 숫자를 가지고 그대로 투표율과 적용해보면 지는 거로 나옵니다. 그래서 대세론이라는 거는 총선에서는 이겼지만 대선은 아닌 거로 나오는 거 하나 있고요. 두 번째, 과거 약속이니까 계속 가야 된다. 그러면 정치 개혁도 정치 선진화도 어떤 변화도 거부하는 수구 기득권의 논리로 빠져버립니다.